콩아, 수건 밑에서 뭐해? 엄마 빨래 개야 되는데? 어? 수건 밑에서 뭐해, 콩이? 얼굴만 가리면 안 보이는 거야? 아이고, 하품하네. 잤어, 여기서? 잔 거야? 어? 잔 거야? 어? 정말 알 수가 없구나, 알 수가 없어. 어? 잤냐고요, 야옹이. 아이고, 아이고, 자고 일어나서 뽀샤샤 하네요, 우리 야옹이. 뽀샤샤 해요, 우리 야옹이.